아, 오늘 이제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이전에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통하여서 어, 너희들이 땅에 들어가기 전에 지켜야 할 어, 규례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라는 것에 대하여서 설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어, 일 절에서부터 삼 절 말씀을 보면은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을 할 때에 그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멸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제단을 헐고 뭐 주상을 깨뜨리고 또 아세라상을 불시르, 불사르고 신상들을 멸하라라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안에서 죄악 가운데 물들지 말 것을 이야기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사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그 말, 말씀에서는 너희들이 하나님께 어, 어떻게 행해야 하, 어떻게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야 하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 너희들이 해야 될 것은 늘 십일조를 드리고 번제하고 제물을 드리고 하는 어떤 뭔가 내 생각과 마음 가운데, 지금은 우리가 생각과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지만은 그 당시에 그, 어, 주님께 드리는 이 예물을 하나님이 마음으로 받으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예물을 드려라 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마음을 표현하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예물뿐만이 아니라 또 감사하는 것으로, 또 그리고 너희 소견대로 행하지 않는 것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하여서 항상 즐거워하고 항상 기뻐함으로, 또한, 어, 레위인을 잊지 말고 그들은 분깃이 없으므로 그들을 나-, 늘 함께 섬기며 그 가나안 땅에서 생활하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어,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어, 오늘, 어, 어, 오늘 본문뿐만이 아니라 요즘에 신명기를 하고 있잖아요. 신명기를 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은, 어, 마치 하나님은 부모님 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좀 나쁘게 말하면 잔소리를 많이 하신다. <laughs> 하라는 것도 많고 하지 말라는 것도, 어, 너무 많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아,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쨌든 축복을 주-, 축복을 주시기 위한 말씀이지만은, 어, 하라는 것도 많고 하지 말라는 것도 이게 많은 것과 같은 게, 아, 우리 부모님이랑 되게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어, 이제 부모님에 대해서 조금 어렸을 때 부모님이 어떠셨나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 부모님도 저한테 해라 하지 말아라 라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먼저는 하라는 거를 뭘 이렇게 뭘 하라고 계속 그렇게 하시면은 방 청소해라. 왜 이렇게 방이 더럽냐. 계속 막 이동주, 뭐 이동진, 이은혜 방 청소해라. 또 뭘 하라고 하시냐면은 쓰레기 버려라. 음식물 쓰레기 자꾸 나오니까 버려라. 하루에 저희들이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는 동생들이 많고 형제들이 많다 보니까 음식물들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 버려라. 그래서 또 뭘 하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성경 읽어라. 너희들 기도해라. 새벽 예배 따라와라. 근데 저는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죽겠는 거예요. 와, 왜, 왜 이렇게 어디를 따라가라고 그러고, 뭐 성, 아침부터 성경을 읽으라고 그러고, 아침부터 저희가 학교 다닐 때는 늘 매일매일 가정 예배를 드렸어요. 아침마다 십 분씩, 적어도 십 분씩 성경 읽고 이렇게 학교를 가기도 했거든요. 아침마다 계속 예배 드리고, 또 뿐만이 아니라 하지 말라는 것도 많은 거예요. 저에게 하는 말이 동진아, 뭐 너는 교만해서는 안 된다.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우리 가족들에게 어, 술 먹지 말아라, 담배 피지 말아라, 어, 도둑질하지 말아라, 뭐 하지 말아라. 그래서 여러 가지 하지 말라는 걸 막 했죠. 막 말씀을 하셨죠. 근데 사람은 사람의 특성이 어떻습니까? 하지 말라는 거를 하면은 왜 이렇게 하고 싶은지. 근데 그게 어, 저, 저랑 이에스더만 그런, 그런 것 같아요. 나머지 형제들은 하지 말라는 걸 하면 잘 안 했는데 왜 그렇게 저는 하고 싶은지. 아, 하지 말라는 걸 하라는 것도 너무 말라, 많은데 하지 말라는 걸 하, 하다 보니까는 방황을 막 삐뚤어지고 싶은 그 마음에 막 몰래 막 술도 먹어보고 막 담배를 막 펴보면서, 야, 이런 걸 하지 말라고 했던 거야. 이렇게 재밌고 뭔가 이상한 머리가 삥 도는 신기한 경험을, 야, 이거 이상하다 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느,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내가 어느 날은, 아, 내가 언젠가는 이 하, 하라, 해라 하지 말라는 이 억압에서 벗어나야겠다. 그 기회가 딱 찾아온 게 언제였냐면은 중국이었던 거예요. 중국에 저 혼자 딸랑 북경사범대학교 보내놓으니까 제가 어, 이, 이 언젠간 부모 곁을 벗어나리다 이 소원이 성취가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 안에서 막 술 먹고 담배 피고 막 하지 말라는 거 막 다 해놓고선 하하호호 하면서 막 즐겁게 하, 하다가 만난 게 뭐예요? 중국 감옥 문제. 이걸 만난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 이 신명기 전체, 전체적인 말씀과 어, 오늘 이 말씀과 여러 가지를 묵상하면서 봤던 게 뭐냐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이 중국 감옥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게 도대체 뭔가. 이게 이전에도 해석됐지만은 요즘에도 계속 해석되고 지고 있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뭘 하고 계시는 거냐면은 나를 자극하신다라는 자극.
자극. 자극이란 뭡니까? 어떤 외부적인 어떤 환경이나 어떤 요인으로 인한 반응, 반응이 바로 자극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 중국, 중국에서의 이 문제는 날 뭘 하셨던 거냐면은 자극하신 거예요. 뭘 하게끔 자극하셨냐면은 내가 하나님을 찾게끔 자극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자극이 문제 이전에 이미 누구로부터 계속 자극을 하셨냐면은 부모님으로부터. 해라, 이거에 하라는 자극을 하신 거예요. 하라. 말씀에서, 성경에서 우리가 큰나무교회에서 여러 가지 뭐 여러분들이 뭐 말씀 공부도 하고 예배드리면서 무슨 말씀이 전해져요? 그냥 다윗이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가 아니잖아요. 요셉이 이래 이래서 총리가 되어서 끝이 아니잖아요. 요셉이 이랬으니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셔라. 이 누구 또 성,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이것을 죄로 간주하니 우리가 마음에 불평하지 말아라. 그렇죠? 그리고 혈기내지 말아라. 하라는 것과 하지 말라는 거에 자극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자극. 그런데 제가 이 부모님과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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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삶 속에서 뭘 알지 못한 거냐면은 그 자극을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렇기 때문에 뭘 만나게 된 거냐면은 문제. 하나님 말씀에서 우리가 이 자극받지 못한다면은 여러분들 우리 우리 저희들은 문제를 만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자극하시는지 민첩하게 그것을 예리하게 캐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라는 거면은 오 하나님 제가 뭘 해야 될까요? 어, 이런 거 대안학교가 있으니 대안학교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그 시간편이 대안학교와 함께 해라 하면 하는 거예요. 어 그렇군요. 자극받아 해야 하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뭘 하자 그러면은 아 또 교회에서 뭘 한다냐, 아이고 귀찮게 뭐 이런 걸 진행한다냐 하고 자극받지 못하고 늘 가만히 구경만, 대안학교 어떻게 세워지는지 구경만, 아이고 뭐 골드에 뭐 상가 얻었네, 뭐 하네, 저거 하네. 자극받지 못하니 나조차 이미 저주받은 거예요. 어떤 저주? 함께하지 못하고 불평하는 저주. 이게 자극받지 못한 자의 결과인 거예요. 마치 제가 감옥을 간 것처럼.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신명기를 통해서 뭘 찾았냐면은 계속해서 나를 자극한다, 이 말씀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영적 자극과 영적 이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극은 어떤 어, 외부로, 외부로부터 오는, 외부로부터 자, 오는 작용을 통한 어, 심리학적인 반응, 아니면은 신체적인 반응, 또는 어, 감각적 반응을 자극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극이라는 것은 반드시 이 결과라는 것을 도출해내요. 그것을 우리가 쉽게는 반응이라고 해요. 반응. 뭐 아까 말씀드렸던 대안학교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반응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것을 어, 철학적으로 뭐라고 하냐면은 좀 똑같은 말이에요. 이행이라고 해요. 이행. 어떤 것을 반드시 행한다라는 뜻이에요. 자극을, 우리 자극을 받으면은 반드시 뭘 행해요. 제가 어, 요즘에 이렇게 살이 막 찌더라고요. 어, 뭐 작년 한 사 개월 전 대비 한 사 킬로그램가 쪘어요. 한 달에 일 킬로그램씩 막 쪄요. 겨울이라 그런지 막 먹고 운동을 안 하니까 막 찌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인터넷 같은 걸 보면은 몸 좋으신 분들이 막 이렇게 막, 막 여러분 뭐 활운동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면서 제가 이런 걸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 보면은 막 자극받아요. 어떤 자극 받아야 되냐면은 다이어트 자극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이어트 이제 하시려면은 이제 뭐 먹는 거 영상 좀 덜 보고, 또 그리고 이제 몸 좋은 사람 이런 거 보면은 막 다이어트 자극 받아서 운동을 막 시작하듯이, 저도 마찬가지로 이런 거 볼 때마다 아, 운동해야 되겠다, 운동해야 되는데 하면서 그냥 집에서 팔굽혀펴기 막 한 이십 개씩 삼십 개씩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어떤 이제 신체적인 자극을 받기 시작하는 거죠. 운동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인간은 이런 자극이라는 것에 대하여서 늘 반응하는 이 존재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또 저번에는 한번 엘리베이터에서 어 이제 올라오는데 엘리베이터를 딱 탔는데 치킨 냄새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안에 이렇게 갇혀 있는다고 해야 되나? 치킨 냄새가. 근데 그 냄새에 제가 자극을 받아서 아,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 밤에 한밤중이었는데. 근데 이것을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아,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먹으면은 분명 살이 또 찐다 하면서 자극을 받는데도 뭔가 이렇게 절제해 본 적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근데 이제 어, 인간은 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냐면은, 인간은 늘 어, 이제 행동하는 데 있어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활력에 있어서 우리가 어, 의존성을 통하여서 활력을 얻는데, 또한 이 인간의 활력성은 어디서부터 활력을 얻기 시작하냐면은 자극받은, 자극받은 어떤 눈으로 듣거나 귀로 듣거나 눈으로 보거나 귀로 듣거나 코로 냄새를 맡은 것으로 인하여서 이 신체가 반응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자극이다라는 거예요. 자극. 그런데 이 자극성이라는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인간을 성경에서 봤을 때 어떻게 사용하시냐면은 크게는 두 가지 자극을 우리에게 주어서 역사하기 시작하심을 우리 제가 신명기를 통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그게 뭐냐면은, 하나는 인간의 자극을 어떻게 이용하시냐면은, 하나는 축복된 말을 통하여서 자극시키세요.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면 이렇게 될 것이다. 자녀가 많아질 것이다. 경제가 풍요로워질 것이다. 어, 건강할 것이다. 이걸로 저희를 뭐 하냐면은 자극시키시는 거예요. 말씀이 나를. 그래서 정말 민첩하고 영적으로 이제 예리한 사람들은 이 축복된 말씀만 들어도 자극받아 뭘, 뭘 하냐면은 이행해요. 행동해요, 행동. 근데 이, 이런 분들은 많이 없어요. 말씀만 들어도 이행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 목사님 어떤 이제 대안학교에 대한 이제 어 그냥 어떤 씨티에스를 가서 듣기만 했잖아요. 들으니까 자극받은 거예요. 뭔가 교회 안에서 학교가 필요하다. 이러한 자극받음은 어떤 영적으로 좀 깊이 깨어있는 사람, 저도 잘, 잘 몰라요. 축복된 어떤 말씀을 들어도 아, 그냥 축복이구나 라고까지밖에 생각 못하고 자극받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영적으로 늘 깨어있는 분들이 이 축복된 말씀을 통해서 막 자극을 받는 분들이 또 계시고, 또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어떻게 또 자극시키시냐면은 어, 두려움으로, 공포로서 자극시키세요. 그래서 말씀을 보면은 신명기에서도 너희들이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해서 저주를 받을 것이다. 전염병에 걸릴 것이다. 어, 망할 것이다. 하늘이 철과 같이 땅이 놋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뭐 하냐면은 두려움, 공포심을 심어주시면서 뭘 하냐면은 아, 내가 어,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은 안 될 것 같아. 아, 그러면은 뭘 해야 할까? 라는 뭘 받냐면 자극받는 거예요. 자극. 근데 이 자극은 한 가지 더 있어요. 공포스러운 말을, 내가 두려운 말을, 음성을 듣고 행하는 자가 있는 반면 듣고도 몰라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극 주시냐면은 실제적인 문제를 통해서 자극 주신다라는 거예요. 실제적인 문제를. 근데 실제적인 문제를 받으면서 자극받는 사람은 영적으로 가장 민감한 사람, 아, 둔감한 사람이에요. 둔한 사람. 제가 그래요. <laughs> 제가 축복된 말을 들어도 그렇구나, 두려운 말을 들어도 아, 뭐 그렇게 돼, 그렇게 된다고 그럼 조심해야겠구나 하면서 하나님 말씀 이행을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저의 성향을 아시는지 뭘 하시냐면 늘 문제를 통해서 자극시키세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 저랑 같이 다니시면 계속 문제 만나요. 이번에 필리핀에서도 애들 다 문제 만나게 하고 뭐 하게 하고, 그래서 엄대인 전도사님 또 그 사전답사 가서 문제 만나게 하고. 아, 하나님의 각자 근데 보니까 깨우는 방법이 달라요. 누구는 이렇게, 누구는 또 저렇게, 또 상황마다 어떤 또 축복된 말씀을 통해서 또 자극받기도 해요. 해요. 저도 솔직히. 근데 늘 그런 것만은 아니지만은, 그런데 이 자극, 이 자극하시는 이 모든 분야가 하나님이 보시, 제가 봤을 때 크게는 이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 축복된 거 아니면 두려운 거. 그래서 이 두려움의 자극을 아까 두 가지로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말씀만 듣고도 깨닫는 사람들을 어떤 자극을 받, 어, 받았다고 할 수 있냐면은 의미론적 자극이라고. 의미. 의미만 부여해도 자극받는 게, 그게 듣기만 해도 자극받아서 행동하시는 분들인 거예요. 그리고 실제적이고 어떤 물리적인 어, 고통을 통해서 행동하는 사람이 표상적 자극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표상적 자극, 실제적인 보여지는 걸로 인하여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여러분 자신들을 잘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내가 언제 행동하는가, 언제 이행하는가, 말씀을 듣고 행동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생각해 보셔야 되냐면 이것은 나의 영적 수준을 알아보기 위한 테스트인 거예요. 내가 언제 움직이지? 언제 행동하지? 어, 내가 언제 하나님을 위해서 움직이고 행동하고 이행하지? 이런 것들을 한번 잘 보, 알아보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 영적 자극에서 이제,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자극을 받더라도 어, 영적으로 자극받는지가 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자극을, 하나님이 자극을 주시더라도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냐면은 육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적 자극을 받더라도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는 이 이행을 어떤 행동하는 사람이 있냐면은 육적 이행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자극과 영적 이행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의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어 이제 교역자 수련회를 다녀오면서 목사님을 보고 깜짝 놀란 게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목사님이 교역자 수련회 모든 스케줄을 다 이렇게 계획을 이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막 계획을 하시는데 우리 사모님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모님이 어, 상황을 딱 봤을 때 어, 아이들이 조금 추울 것 같으니까는 여기는 가지 말자. 또 어디 온천을 가는데 온천에 가운 입고 사우나 하는 곳이 이렇게 막혔대요. 막혀서 아이들 놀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놀 곳이 없으니까 또 이것도 하지 말자 하면서 목사님이 다 주도하신 것을 사모님이 막 임의로 막 다 바꾸는 거예요. 근데 그게 조금 사모님 말투가 조금 거칠잖아요. 아, 애들 추우니까 빨리 저리 가자, 딴 데 가자고 하시는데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아버지가 화내실 것 같은데 할 정도로 아, 애들 추우니까 왜 이런 데를 있어? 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있잖아요, 조금. 근데 목사님이 모든 자기의 계획을 분명히 다른 사람이 까부러, 까불어드리는데 목사님이 딱 듣더니만 그래요 뭐? 그럼 그렇게 하자.
그래서 갑자기 딴 데로 가고, 애들 사우나 이거 추우니까 그 찜질방 옷 입고 놀 수 있는 데로 가 여기. 근데 온천 되게 좋은 데거든요. 목사님이 온천 엄청 좋아하세요. 그래서 아, 목사님이 온천 되게 좋아하시는데 그걸 또 어, 막 그걸 내려놓고 사모님 말대로 할까 지켜봤어요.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래요 뭐? 그래 애들 놀 수 있는 곳으로 가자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이, 이 모습을 보고 뭘 느꼈냐면은, 목사님이 분명 목사님한테 분명 어떠한 뭐가 오냐, 온 거냐면은 자극이 온 거거든요. 자극? 이게 뭐 말씀도 아니고 그냥 하, 그냥 인간이 하는 어떤 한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그 말이 내가 계획한, 자기가 계획한 것을 내려놔야 하는 그런 말인 거죠. 근데 그 자극을 어떻게 반응을 하시냐면은, 만약에 육으로 반응했으면은, 아이 그냥 이렇게 하자 해, 왜 이렇게 내가 계획한 대로 따르지 않고 뭐 멋대로 하려고 그래 할 수도 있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만약에 민정사모랑 그 입장이 그냥 민정사모가 저한테 똑같이 했다면 저는 아마 그 자극을 육으로 받아들였을 거예요. 여보 그냥 이렇게 하자 하면서, 아 좀 내 말 좀 들어 하면서 혈기가 좀 났을 법도 하, 했을 거예요. 제가 그, 그 자리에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그 자극을 뭘로 받아들, 받아들인 거냐면은 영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이, 이 말을, 이 상황을 바꾸자라는 이 상황을 자신이 다 계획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대로 계속 말하는 대로 이행하시는데 하는 곳, 가는 곳곳마다 너무 좋은 거예요. 더 좋은 거예요. 거기 우리가 사우나 하는데 온천을 갈 때, 갈 때에도 막 배경이 풍경을, 풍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좋은 걸 보게 하시고, 다시 빠꾸하면서 애들이 놀 수 있는 사우나로 가면서 그 사우나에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교육자들이 그 사우나 전체 삼 층짜리 건물을 싹 다 빌린 것 같이 너무 자유롭게 뭐 유하랑 뭐 주하랑 유민이가 너무 자유롭게 놀 수 있게끔 하시고, 또 그 사우나에 가서 뭘 소개받았냐면은 횟집을 소개를 받았는데 속초에 또 횟집 바가지가 그렇게 많대요. 그래서 어디 가야 하냐 목사님 고민하시는데 걸로 가니까는 그 사장님이 횟집을 소개시켜 주셔서 그 횟집에서도 소개시켜서 갔는데 또 그분이 권사님인 거예요. 속초 중앙교회 권사님. 권사님 만나가지고 막 우리 권사님 섰냐면서 막 이렇게 막 이야기하다가 우리는 뭐 교역자들이다 막 이야기하면서 그러니까 또 그 밥도 너, 너무 맛있는 맛집인 거예요. 맛집이고 또 그 위에 또 우리가 그 속초 시장이었거든요. 시장에서 원래 안 들리려고 했는데 결국 그걸로 하나님이 또 이끌어가지고 또 시장까지 보게 하시고 물건도 기념품도 사오게 하시고 하면서, 아, 내가 이 전체적인 걸 봤을 때 뭘 깨달았냐면은 우리가 수많은 우리 사, 우리들의 삶 속에 자극이라는 것이 오겠는데 이것을 영적 자극으로 이해한다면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고, 이걸 육적 자극으로 받아들인다면 분명 이거는 문제가 생길 것이다. 그런데 모든 인간은 살아가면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자극을 받지 않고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운전하면서도 누가 빵거리는 건 자, 그게 자극인 거예요. 누가 그냥 가만히 앉아 있다가 아, 왜 일을 그런 식으로 하십니까? 뭐 하는 말 그 자체가 자극인 거예요. 우리들은 이 삶 속에서 모든 생활 가운데 자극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영으로 받아들이는가? 뿐만이 아니라 그걸 영으로, 영으로 받아들였으면 그것을 영으로 이행하는가? 이행, 그 영의 이행은 뭐냐면은 반응인 거예요. 육적 반응을 하는가? 아니면은 내가 영적으로 순종하는가? 내가 받아들이는가? 라는, 여러분들이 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내에게서 자극이 올 수가 있다. 남편에게서 자극이 올 수가 있고, 자녀에게서 자극이 올 수가 있고, 제가 저번 지난 이 필리핀에서 경험한 내가 모르는 남의 사건을 통해서 나, 제, 제 일은 아니잖아요. 영문 이름이 다른 게. 그렇죠? 근데 그 사건에 뭐가 된 거냐면 자극이 된 거예요. 자극. 이것을 영적으로 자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고 영적 자극을 받아 영으로 이행했을 때에 그 문제가 해결받은 거거든요. 이 유연의 여권의 사건이. 뿐만 아니라 제가 민정사모의 관계도 똑같, 똑같아요. 똑같이 저에게 나무라는 그 말은 항상 똑같은 말이에요. 오빠 먹을 것 좀 치워. 자기 가족 거는 다 잘 치워요. 자기가 아 우리 아버, 아버지 거, 우리 조이 거, 우리 어머니 거. 제 것만 안 치워요. 왜 내 것만 안 치워? 야, 이방을 네가 먹은 거니까 네가 치워. 야, 니네 어머니 거 아버지 거 다 치워줘서 왜 내 건 왜 안 치워? 몰라, 그냥 네 거 먹은 거 꼴 보기 싫어. 이씨, 이거 이게 뭐냐면 자극인 거거든요. 너를 지금 어떻게 자극하고 있는 거예요. 흑암이 어떻게 반응하나. 이게 하나님께서도 보시는 거예요. 어떻게 반응하나. 이거에 똑같은 상황에 제가 영으로 여, 육으로 자극을 받아들이면은 야, 이 새끼야, 왜, 그럼 나도 아, 뭐 안 치워, 네가 알아서 해 할 텐데, 상황은 똑같은데 영적인 자극을 자, 아, 하나님이 나를 영을 자극하고 계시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니, 아 그래 여보, 아 내가 다음부터 잘 치울게 하니까 그, 다, 그 다음부터는 미안해서 그런지 또 자기가 또 잘 치워줘요, 제 거를. 이게 뭘까? 여러분들이 이 모든 이 상황의 말투, 이 사소한 조그만 거 하나까지라도 뭘 보셔야 되냐면은, 아, 뭔가 하나님이 나를 지금 자극하신다. 흑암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자극한다. 이거는 육으로 반응할 게 아니라 영으로 반응함으로써 영적 이행으로, 영적 해석을 통하여서 분부를, 분별을 통하여서 해결해야 될 문제다라고 늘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늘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신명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자극하신다. 축복을 통하여서 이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이렇게 될 거예요. 할 거예요? 말 거예요? 아, 몰라요. 자극받지 못한 거예요. 또 하나님 말씀을 안 지키면은 저주받을 겁니다. 망할 거예요. 전염병이 돌 거예요. 아플 거예요. 힘들 거예요. 문제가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하실 겁니까? 뭐 지금 당장 없으니까 뭐, 아, 뭐 알겠어요. 뭐 잘 지킬게요. 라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들으면 들은 즉시 깨어나는 게, 이것이 하나님이 신명기에서 원하시는 여러분들의 영적 이행이다라는 거예요. 영적 반응이다라는 거예요. 영적 자극이다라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느냐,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으로 마치겠느냐라는 말씀이 있어요. 성령님이 모든 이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고 주관하시지 않는 사건은 없어요. 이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도 하나님, 하나님은 아니오가 없고 뭐든지 다 예만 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이처럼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일이 없는데, 주관하시지 않는 일이 없는데, 이것을 우리가 뭘로 받아들여야지 하나님의 일이 되느냐? 바로 영적인 해석, 영적 자극으로 받아들였을 때에 그때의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 제가 이 자극과 이행이라는 말을 루돌프 오트가 한 말이거든요. 자극과 이행의 중간 단계에 뭐가 있냐면은 영적 싸움이 있다 그래요. 자극과 네가 자, 자극받는 것과 이행하는 것 사이에 갈등이 있대요. 갈등. 근데 그 갈등을 제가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영적 싸움이라 생각해요. 내가 자극을 받았으면 이것을 어떻게 이행할까? 아니면은 아 영적으로 이행할까? 아니면은 육으로 이행할까? 순종할까? 아니면 순종하지 말까? 그냥 내비둘까? 그냥 넘어갈까? 아니면은 이것을 받아들여서 지킬까? 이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은 갈라디아서 삼 장 말씀처럼 성령으로 시작한 일이니 성령으로 마쳐야 되니 영이 이겨라 라는 그런 의미가 이 자극과 이행의 중간 단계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시고 이행하기 위하여서 이 가운데에 분명한 영적인 싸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영적 싸움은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 또한 이 육의 싸움이다라는 것을 잘 분별하시면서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어떤 자극이 올지 모른다라는 것을 늘 인지하시면서 내가 그, 여러분들이 그것을 내가 영으로 반응해야지, 영으로 깨달아야지, 영이 깨어서 이겨야지 라는 마음과 하지 이 깨어서 이겨야지라는 마음뿐만이 아니라 그 마음 다음에는 이행하는 게 있어요. 행동하는 게 있어요.
누가 막 뭐라고 쏴댔으면은 영적으로 받아들여야지 하면서 하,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그걸 이행하는 거. 죄송합니다. 누가 너를 낮추거든 내가 교만하노라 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말씀과 같이 말씀에 반만 하지 마시고 말씀을 전체적으로 다 여러분들 행하신, 이행하는 것까지, 영적 이행까지 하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응답의 축복을 통하여서 영적 자극과 이행을 통하여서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은 저희들을 자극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흑암을 우리들을 넘어뜨리려고 막 자극하여 육신의 것을 막 나타나게 하고 혈기내게 하고 아버지 불안에 떨게 하고 아버지 걱정하게 만들고 근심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영적 반응입니다. 이것을 영으로 받아들여서 우리가 불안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하고 오히려 순종하고 오히려 인내하고 오히려 사랑하고 오히려 용서하여 이것을 아버지 하나님 영적 싸움을 통해 영적 이행까지 이루어서 하나님이 주시고 한번 하나님이 인도하, 인도하시는 그 길까지 우리가 잘 인도받아 하나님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받는 우리 큰나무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